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딱딱한 얘기에서 좀 피해서 어, 조금 오늘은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좀 활력소가 되는 스포츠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우선 아, 일본 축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월드컵 시 팔 강이 다 가려졌고 어, 한국과 일본은 아주 선전했지만 똑같이 십육 강에서 분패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에, 우리가 <clears throat> 앞으로 어, 일본 축구에 대해서 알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 우리가 아시아에서 어, 최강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일본의 벽을 넘어야 되고 또 아시안게임 그리고 또 월드컵 어, 예선전에서 언제 일본과 상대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 축구를 이 기회에 에, 조금 알아두는 게 좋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은 일본 축구를 테마로 가볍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일본 축구는 이번에 독일과 스페인을 물리쳤죠. 어, 그리고 또 크로아티아가 십육 강에서 거의 대등한 경기를 했는데 승부차기에서 졌습니다. 근데 승부차기에서 진 걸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느냐? 요건 제 나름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왜 승부차기에서 졌을까? 모리야스 감독이 지금까지는 아주 잘했는데 딱 한 가지 잘못한 건 승부차기에 대해서 어, 제대로 연습을 못 시켰다는 거죠. 자, 연습을 못 시킨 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첫 번째 골키퍼, 그 다음에 두 번째 골 넣는 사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젊은 사람들입니다. 그게 젊은 사람들이 경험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 일 번, 이 번으로 배치를 한 이런 부분이 아마 아, 크로아티아하고 승부차기에서 졌지 않느냐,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거는, 어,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고요. 아, 일본 축구를 조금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한국 축구하고는 조금, 어, 다릅니다. 공 점유율에서 일본은 압도적으로 독일과 스페인전에서 열세였습니다. 독일에서는 이십사 퍼센트밖에 점유율을 못하고 스페인에서는 십칠 퍼센트밖에 점유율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역대 월드컵에서 가장 낮은 점유율을 가지고 승리를 한 거죠. 그게 이제 일본의 작전이었죠. 일본의 전략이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일본은 체격이 우리하고 비슷하죠. 기술도 우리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체력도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동양인으로서 서양인들과 상대해야 되는데 특별한 전략이 필요하다 이거죠. 그게 바로 일본의 벌떼 수비 전략입니다. 체격 조건을 극복하고 기술 조건을 극복하고 그리고 또 선수들을 자주 교체를 해가지고 체력 조건을 극복하는 게 일본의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일본은 계속 그렇게 벌떼 전략으로 수비만 했느냐? 그게 아닙니다. 일본의 전략 중에 공격 전략에는 기습이 있습니다. 스피드 축구. 그러니까 순간적인 스피드를 내가지고 윙 플레이로 센터링을 해서 거기서 승부를 짓는, 특히 예, 전반전, 어, 아주 초반 그리고 후반전 초반에 선수들이 체력이 있을 때 기습을 하는 이런 전략을 일본에 이번에 유감없이 발휘를 했습니다. 기습 전략은, 어, 일본의 여러 가지 전통과 결부되어 있습니다. 어, 과거의 사무라이 역사를 끄집어내지 않더라도 최근 청일전쟁, 러일전쟁, 중일전쟁, 태평양전쟁. 태평양전쟁에서 진주만 기습한 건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선전포고 없이 상대의 허점을 공격하는 거. 이게 군사적 전략뿐만 아니고 축구에서도 똑같이 적용을 했다는 겁니다. 자, 청일전쟁, 러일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일전쟁 때 우리나라 아산만 근방에서 청나라 아, 함선을 공격하고 또 청나라 인원들을 수송하는 고성호를 침몰시키고, 이게 다 선전포고 없이 기습에서 이긴 거죠. 러일전쟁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류순항과 제물포항에서 러시아 군함을 바로 선전포고 없이 침몰시킨 거. 중일전쟁도 마찬가지죠. 중일전쟁 때도 일본군이 행방불명됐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중국군을 공격해서 기습하는 거. 이런 건 전부 일본의 기본적인 전통에서 나오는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일본의 전술 중에서 우리가 특히 독일전에서 일본이 이제 이 대 일로 승리를 했는데, 독일전에 보면 일본의 전략이 그대로 나옵니다. 수시로 선수들을 교체를 하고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는 선수들, 특히 도안 리스나 아, 아사마 선수들을 뛰게 해가지고 독일 선수들을 상대로 하는 이런 전술, 그리고 또 수비수를 줄이고 미드필드를 보강을 해서 일본의 벌떼 수비 전략을 극대화시키는 것. 이게 바로 일본의 이번에 전략이었습니다. 아, 일본은 아, 과거 시대부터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화혼양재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화혼양재가 무슨 뜻이냐면은 이 화자는 일본을 보통 칭할 때 화라고 합니다. 그 혼은 일본의 혼, 그러니까 화혼하면 일본의 혼이죠. 양이면 서양을 뜻하고 제는 서양의 재능입니다. 일본의 정신에 서양의 기술을 결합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일본의 축구를 가만히 보면 여러분들이 일본 모리야스 감독은 정신력에서 구심점이죠. 그래서 일본의 전통을 추구하면서 그 다음에 기술은 독일 축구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 축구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이런 화혼양재 정신이 강하지 않는가. 그래서 전략을 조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아, 독일에서 일본은 주로 이제, 에, 많은 기술을 습득을 했죠. 일본과 독일은 과거부터 이렇게 친했습니다. 옛날에 이 차 대전의 추축국으로서 독일과 굉장히 친했죠. 그래서 일본 문학도 독일 문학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고 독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는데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독일의 저, 어, 축구 전략 중에 하나가 마, 아, 뭐냐면 게겐프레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무슨 축구냐면은 독일 축구하고 스페인 축구하고 거의 이 전술이 쌍벽을 이루죠. 스페인 축구는 점유율을 많이 높여가지고 상대방으로부터 공을 가지고 자기 편이 가지고 있는 시간을 높이면서 찬스를 보는 게 스페인 축구고, 독일 축구는 그렇지 않고 게겐프레싱이라고 하죠. 점유율에 의존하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자기의 작전으로 어, 상대방을 급습하는 게 이제 독일 게겐프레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독일의 전략을 그대로 일본이 모방을 했다. 그래서 그 이번에 독일전에서 그리고 스페인전에서 어, 그대로 어, 활용을 했다. 아, 일본은 축구를 장기적 체계적으로 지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아, Japanese Ways라는 아, 일본의 축구협회 프로젝트가 이천오 년에 가동을 해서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뭐냐면 이천오십 년에는 일본이 월드컵에서 우승을 한다. 이걸 목표를 세우고 유소년을 육성을 중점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유럽 선진 축구 배우기를 모토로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어, 잘 아시는 선수 중에서 혼다 케이스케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네덜란드 가서 활동하고 그 혼다 케이스케 또래들이 활동한 게 바로 Japanese Ways의 프로젝트의 일환을 맨 처음 시도한 게 그겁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에 이 Japanese Ways의 프로젝트로 어, 활동한 사람들이 열아홉 명이나 출전을 했다는 거죠. 그 이 프로젝트는 앞으로 계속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본은 뒤셀도르프에 일본 유럽 진출 전초기지를 지금 만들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유럽에 활동하는 모든 일본 선수들이 이 뒤셀도르프에서 다 모여서 거기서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구성하면서 정보를 주고받고 또 여러 가지 거기서 어, 자기네들 계획을 거기서 세우고 또 다시 유럽을, 유럽에서 여러 가지 출장 계획을 세운다는 얘기죠. 일본의 작전, 전술면에서 살펴봤는데 그러면 그 이외의 부분은 어떤가? 아, 일본은 어, 응원단이 어느 응원단들보다 조직적으로 응원을 한 건, 어, 여러분들, 어, 텔레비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일본은 지금, 어, 축구팀을 사무라이 저팬이라고 합니다. 사무라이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 집단주의의 표상입니다. 어떤 조직력하고 연결됐습니다. 응원단도 일사불란하게 이 사무라이 저팬과 똑같은 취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모리야스 감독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 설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이번에 에, 어떤 감독보다도 모리야스 감독은 어, 일본식의 에, 어떤 어, 축구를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굉장히 노력을 했거든요. 모리야스 감독은 사실 토종입니다. 유럽에서 어, 뛰어보지도 않고 일본 국가대표를 했는데 일본 리그에서 어, 그대로 활동하다가 일본 리그 감독을 한 순수 토종입니다. 그런데 늘 양복에 정장 차림에 그리고 늘 메모지를 가지고 와서 늘 메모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일본 축구의 이미지 개선을 하는데 모리야스 감독이 굉장히 기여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모리야스 감독이 중요시 여기는 건 바로 정신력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화혼양재 있죠. 일본의 정신, 서양의 기술, 작전. 바로서 어, 그 일본의 정신력이 가장 잘 발휘된 부분이 스페인전에서 어, 미토마 선수가 아, 마지막 아, 골 엔드라인에서 일 밀리미터 물린 채 센터링을 해가지고 그걸 어, 헤딩으로 어, 아, 일본 선수가 바로 골 문 앞에서 넣어가지고 어, 득점을 한 그런 장면입니다. 이게 바로 일본의 사무라이 저팬의 정신이 아닌가. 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아, 한국과 한일 축구를 할 때 늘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한국 선수들이 정신력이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다 뭘 붙이냐면은 정신력이 강한 이유는 한국 선수들이 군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걸 목표로 하는 것도 상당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우리로 봐서는 그렇게 듣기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아, 일본은 이런 군 혜택이 없지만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단결력의 중심에 이런 사무라이 저팬 이게 예, 강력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경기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예, 월드컵 축구에서 일본이 예, 이미지 up을 많이 시켰다. 아, 과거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일본이 벨기에전에서 지고도 그 주변을 전부 청소를 해가지고 굉장히 매너 월드컵이라는 이미지를 각인시켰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도하 할리파 인터내셔널 스타디움에서도 또 청소를 게임마다 다 하고 또 개막전 경기에서도 개막전 자기네들은 관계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청소를 해줘서 그래서 폭스 스포츠에서는 최고의 전통이라고 극찬까지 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번 일본 축구를 보면서 일본에 제가 여행을 가서 거기서 일본 축구를 봤습니다. 여러 가지 택시 운전사 또 거리의 풍경 또 응원하는 모습을 많이 보고 느낀 게 있습니다. 일본이 지금 쇠퇴하고 있고 또 일본이 앞으로 쉽게 말하면은 사양의 길을 접어들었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고 다시 한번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일본 젊은이들의 장래가 아주 밝다고는 할 수 없지만 결코 어둡지 않다. 왜? 이번에 보니까 어, 응원단들 그리고 국가에서 체계적으로 어, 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일본 국민들의 에, 지대한 관심과 응원, 밤샘을 설치면서 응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일본 젊은이들의 장래가 그렇게 어둡지는 않다. 이런 걸 저는 느꼈습니다. 아, 특히 일본 모든 선수들이 겸손하고 또 어떤 정신력 그리고 응원단과 아, 일체가 되는 이런 모습이 예, 앞으로 일본 축구에 있어서 어, 상당히 좋은 에너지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이런 점을 일본 축구의 특징점으로 어, 기억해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 축구의 이모저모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유튜브에서는 일본 축구하고 한국 축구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